지난 금요일은 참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제가 1988년부터 정치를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199개의 법안을 필리버스터로 해서 국회를 마비시키는 일은 그동안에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건 상식 이하입니다. 어느 누가 이거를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상식 이하의 일을 벌리면서도 저렇게 뻔뻔스럽다고 하는 것이 저는 정말 통탄스럽습니다. 자기들이 합의한 법, 여야가 이의가 없는 법, 이런 법안들이 금요일에 상정이 됐습니다. 이런 법을 가지고 무제한 토론을 통해 가지고 국회를 마비시킨다면 앞으로 어떤 법을 합의하고 토론할 수가 있겠습니까? 몰지각하기도 하고 후한무치한 이런 행위를 자유한국당이 이 국회에서 지금 몇 번째입니까? 삭발을 하고 단식을 하고 필리버스터를 하고 이게 국회입니까? 만약 금요일에 모르고 본회의를 열었더라면 국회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정기국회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허송세월 해야 되는 그런 국회가 될 뻔했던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199번의 임시국회를 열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국가기관의 기능을 정지시키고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는 것이 바로 쿠데타입니다. 민생법안을 인질로 해서 헌법과 국회에 테러를 가했습니다. 이런 국회를 국민들이 더 이상 용서하겠습니까? 이런 사람들하고는 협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자유한국당이 현재의 필리버스터 신청을 공식적으로 철회하고 비쟁점 법안에 대한 필리버스터를 신청하지 않고 국회를 정상적으로 운영하겠다는 공개 약속을 하는 경우에만 민주당은 예산안과 법안을 자유한국당과 대화를 통해서 해결을 해나가겠습니다.
한국당이 응하지 않는 경우 국회를 정상적으로 운영하고자 하는 다른 야당과 협력해서 국회를 정상화시키겠습니다. 예산과 함께 처리 가능한 민생법안, 개혁법안들을 정기 국회 내에서 반드시 처리하겠습니다. 더 이상 자유한국당에 끌려다니지 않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짓말로 일관하지 말고 국회 파괴, 민생 파괴 행위를 자유한국당은 즉각 중단할 것을 엄중하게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이인영 원내대표.